네, 이지성 에이트 3번, 3번을 해부하는 시간입니다. 네. 은근히 이지성 책을 분석하는 게 재밌고 중독성이 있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제목에서 knowing과 being, knowing을 버리고 being하고 doing하라 했는데, 이제 being doing의 시대가 아니고 저는 계속해서 playing의 시대다. 잘 놀 줄 알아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고, 여기 이제 양자 컴퓨터가 1997년에 개발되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2012년에 그 캐나다 회사에서 개발한 양자 컴퓨터가 2012년인가 13년인가 개발한 양자 컴퓨터가 나왔을 때 제대로 된 양자 컴퓨터가 아니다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이제 이런 어떤 사실적인 부분들, 정말 97년에 양자 컴퓨터가 개발된 건가 하는 부분은 넘어가도록 해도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관점이 야, 이 정도면 양자 컴퓨터 아니야? 이렇게 이제 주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좀 넘어간다고 치고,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거죠. 양자 컴퓨터 나온 이후의 세상에 대한 어떤 상상력이 이지성 씨가 제대로 그 상상력을 발휘했는가, 그 미래에 대해서 이제 그런 부분을 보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인공지능이 생각과 감정과 마음까지 갖는 시대다. 맞는 얘기죠. 근데 이제 그 우리 이지성 작가님이 이 하버드 얘기를 너무 좋아하셔요. 예, 하버드에서 이렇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버드가 너무 자주 나오는데, 하버드에서 플립 러닝이라든가, 이렇게 그 어떤 knowing에서 doing 교육으로 가는 목적이 이게 너무 이렇게 좀 단정하면 안 되는데, 인공지능은 절대 가질 수 없는 공감 능력을 기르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대화 위주의 토론이다. 근데 이 플립 러닝의 수업의 원래 목적은 공감 능력을 기르는 게 아닙니다. 아니고, 또한 이 문장에서 이제 잘못된 게, 일단은 이 플립 러닝이 공감 능력을 위한 수업이 아니고, 기출 문제 밖에 돌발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 문제에 대한 임기응변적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기 위한 겁니다. 정확하게 플립 러닝이 더 지향하는 바는 그거고요. 인공지능이 절대 가질 수 없는 공감 능력, 이건 이게 잘못됐다 그랬죠. 인공지능이 인간을 더 많이 공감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렸고, 자, 넘어가 보고요. 왜냐면 이제 너무 일반적인 그 교육 얘기가 많아서 지면이 좀 아깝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계속해서 이제 이지성 작가의 책에서 나오는 게 뭐냐면 피라미드 구조. 인간의 계급이 이렇게 피라미드형으로 1계급, 2계급, 3계급, 4계급이 될 거라는 것이 이 전체 책을 지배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이제 그 전제가 가장 큰 문제점인데, 계속해서 하버드는 인공지능의 주인이 되는 교육을 하고 있다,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인공지능의 주인이 되는 교육이라기보다는 글쎄요, 인공지능이 완성될 때까지 인공지능과 협업하는 능력을 기르는 교육이다. 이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이죠. 인공지능을 우리 인간이 지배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협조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이제 언젠가는 인공지능이 이제 독립을 하게 되겠죠. 일반 인공지능이 되면은. 그리고 인공지능이 독립한 이후에 극소수가 플랫폼 소유자에게 부가 몰린다 하더라도 그 부는 다시 뿌릴 수밖에 없어요. 그 부의 독점이 이제 불가능해지게 됩니다. 그 돈 자체가 의미가 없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데 자꾸 쓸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기본소득으로 다시 나눠질 수밖에 없죠. 플랫폼 내에서. 그러니까 지금 저커버그, 페이스북의 저커버그도 페이스북의 그 데이터에 대해서 기본요금을 내야 된다, 이런 얘기에 이제 공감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플랫폼에서 생기는 돈은 다시 데이터 생산자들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제공하는, 우리가 이제 생체 데이터, 우리 아이디어 이런 거 제공에 따라서 정당하게 돈이 오게 되는데, 바로 그 계산을 인공지능이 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우리 인간들의 여전히, 그러니까 인간들보다 지능이 매우 뛰어난 노예가 되는 것이죠. 인공지능이. 자, 189페이지에 굉장히 잘못된 문장하고 공포스러운 문장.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되면은 인공지능이 가질 수 없는 인간 고유의 능력을 갖지 못하면 precariat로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인공지능이 절대 가질 수 없는 인간 고유의 능력이 과연 있는가? 이 부분은 이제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은 저는 이제 거의 없다고 봅니다. 거의 없다고 보고, 그러니까 능력의 차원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능력이 아니라 뭐 성격, 경향, 그다음에 인간들의 어떤 허점, 실수 이런 것과 인공지능은 좀 다르죠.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이야 라고 말했을 때 그 능력은 인공지능이 다 들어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오히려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아주 허점투성이야. 뭐 나는 나를 내가 뭔지 누군지 잘 모르겠어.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어. 이런 것들이 이제 인간의 고유한 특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playing하고 가까운 거죠. 뭔가를 그냥 너답게 놀면 되는 거죠. 너답게 나답게 놀면 되는 것인데, 자, 잘못된 문장 한번 봅시다. 인공지능은 결국 인간을 흉내낸 것에 불과하다. 물론 그 딥러닝이라는 것이 인간의 두뇌의 회로를 흉내내긴 했지만은 인공지능 개발자들은 그 비유를 들죠. 인간이 비행기를 만들 때 새를 본땄지만 새가 날아가는 방식하고 비행기가 날아가는 방식이 전혀 다르다. 즉 인공지능은 인간의 두뇌를 흉내내고자 출발하긴 했으나 인공지능이 생각하는 방식은 인간과 다르다. 다르게 생각하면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생각을 한다. 그래서 인공지능은 이제 신인류, 새로운 인종 내지는 아무튼 신인류라고 볼 수가 있고, 이거를 박문호 박사는 뭐라고 부르냐면 광물지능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생물지능 시대에서 반도체, 이런 광물질이 지능을 갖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광물지능을 갖춘 어떤 새로운 사피엔스가 나온 거죠. 그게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에이트 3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이 이지성 씨의 그 피라미드 구조에서 마지막에 조언을 하는 게 뭐냐면은 천재 한 명을 정한 다음에 천재를 닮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지가 똑같죠. 완전히 너무 일관돼. 좀 존경스럽게도 너무 논지가 일관돼요. 저기 엄청난 천재들을 너가 닮아야 돼. 안 그러면 precariat 돼. 이 논지를 계속해서 일관되게 가져가고 있는데, 천재를 닮으라고 계속 얘기합니다. 근데 천재가 과연 우리가 닮고 싶다고 닮아지는 것인가 하는 것은 역사적으로 한번 뭐 검토를 해보시면, 아, 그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천재가 그 살아갔던 방식을 우리가 따라간다거나 이런 건 좀 가능할 수 있는데, 천재처럼 전혀 새로운 것을 이렇게 낸다라는 것은 이제 엄청난 그 어떤 기적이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천재조차도 어떤 신의 영감을 받아야만이 그게 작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두뇌가 좋다고 해서 천재가 되는 게 아니라 상당히 운과 운명의 어떤 작용이 필요하죠. 그건 어떤 신의 영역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천재로서 역사적인 천재로 남느냐 안 남느냐 뭐 이런 그런 부분은. 자, 그런데 이제 피라미드 구조, 이지성의 피라미드 구조에서 천재라 가라, 제가 그림을 좀 대충 그렸는데 다시 그리자면은 이렇게 피라미드 이 정점 위로 천재를 닮지 않으면 precariat 된다. 이런 방식의 논지를 지금 펼치고 있는데, 피라미드의 단점이 뭔지 아세요? 자, 우리 그림 피라미드에다가 다른 그림을 하나 더 제가 그려드릴게요. 네, 어디서 많이 보던 놀이터에 많이 있는 우리 아이들이 몇 계단 딱 올라가서 쭉 내려오는 거 미끄럼틀이죠. 네. 피라미드의 단점은 미끄럼틀을 타게 될 가능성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책이 해롭다라고 주장한 이유가 뭐냐면, 이 책이 시킨 대로 하면은 에너지가 낭비되고 진정한 인공지능 시대 이후의 세상에 대해서 잘못 짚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정말로 그 상황들이 왔을 때 당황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인프라가 없는 한국에서 인프라가 풍부한 어떤 미국 상류층의 교육을 따라가라 하라고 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방법을 현실에서 찾을 수가 없고, 이 사람이 시킨 대로 했을 경우에는 미끄럼을 타게 될 확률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네, 맞지 않기 때문에 한국 현실하고. 그래서 8 3을 읽고 나서 제가 한마디로 결론 내리면은 자꾸 저 피라미드 위에 천재가 되라고 하는데, 당신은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미끄럼 추락하는 것을 에너지를 계속 낭비했다가 추락하게끔 하는, 차라리 에너지를 보존하고 어떻게 내가 이 인공지능이 보편화된 시대에 이 얘네들을 잘 활용을 해서 잘 협력을 해서 어떻게 플레잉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뭐냐면은 인공지능 법적인 소유권이 없기 때문에 결국 지갑에서 지갑으로 돈이 이동하는 것은 인간의 지갑에서 인간의 지갑으로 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인간의 본성을 잘 알고 인간들이 인공지능의 효율이 아주 좋아졌을 때 인간들이 결론적으로 시간이 많아지고 백수가 되고 노는 시간이 많아졌을 때 얘네들 내가 어떻게 즐겁게 놀게 해줄 것인가, 바로 그 playing 계급이 엄청난 부자가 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빌 게이츠 같은 부자 말고 제발 이지성 씨는 빌 게이츠 같은 부자가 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비현실적이니까. 인공지능 플랫폼이 깔린 것에서 거기서 우리가 플랫폼 내에서 잘 놀면 그 계급이 이 책에 살짝 언급돼 있긴 해요. 플랫폼 내부에서의 수재라는 개념, 그 천재라는 개념, 그러니까 탁월한 천재 말고 그 바로 아래 단계의 그 천재 개념이 이 책의 앞쪽에 나오긴 합니다. 예. 바로 이제 천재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천재 개념으로 잘 노는 게 아니에요. 잘 노는 것은 놀아봐야 잘 놀게 되거든요. 그 습관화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플레잉의 개념으로 잘 놀게 되면은 이제 국민 기본급을 받고 뭐 은퇴 자금이 있고 이렇게 돈이 있는 사람들이 같이 놀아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같이 걷기만 해도 시간당 한 15,000원 정도의 그 알바가 있거든요. 같이 산책해주는 알바. 뭐 예를 들자면 아주 간단한 예가 그런 건데, 그렇게 같이 놀아줄 인간들이 필요하게 되고, 인공지능하고 노는 것도 잘 놀 수 있겠지만은 가상현실 속에서. 근데 또 인간들하고 우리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인간의 인간끼리 놀고 싶어해요. 그것도 오프라인에서. 그래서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간에 어쨌건 사람들하고 함께 잘 노는 방식으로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인공지능이 서비스해주는, 캄테크로 서비스해주는 이 사회에서 같이 놀아줄 사람을 찾는 사람들, 그 돈이 잘 노는 사람들의 지갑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저는 이제 한국이, 그러니까 문화예술로 잘 놀고, 또는 그냥 엔터테인먼트도 괜찮고 게임 산업도 괜찮아요. 어찌되었건 잘 노는 인간들이 한국에서 많이 나와줘야만이 한국이 이 다음 기회가 있다. 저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제 책과 제 강의에서 주장을 해왔었죠. 돈이 위로 간다고 해서 그 1계급이 돈을 많이 가져간다고 해서 그 돈을 다 쓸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그 돈을 뿌릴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혼자 가지고 있어봐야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 허무한 일이거든요. 그런 것 자체가. 그래서 이제 미국 부자들이 많이 이렇게 기부를 하죠. 근데 한국에서 그런 어떤 빌 게이츠나 워렌 버핏처럼 많이 기부하지 않는 것 같잖아요. 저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직 그들만큼 부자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봅니다. 한국 부자들이 50조의 수준, 1조 부자 말고, 1조 부자는 좀 기대하기 어렵고, 몇십 조 이상의 부를 가졌을 때 결국엔 뿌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 사회에서 플랫폼 주인들이 몇십 조가 아니라 이제 500조 부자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500조에서 1000조 부자가 이제 나올 거라고 합니다. 인공지능이 나올수록 더 부는 더 집중이 되죠. 그럼 그 500조, 1000조 부자들 그 돈 모으면 다시 다 뿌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어떤, 그래서 그 뿌려진 돈을 다시 긁어 모으는 계급이 있다면 그 계급이 바로 playing 계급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